기준선을 잡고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려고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양봉이 나왔던 두 종목이 있는데 KNN이랑 SAM이라는 두 종목이 있어요. KNN 같은 경우에서는 기준선을 두 군데를 그을 수 있겠죠. 여기랑 여기. 근데 아침에 시가에 갭상승을 해서 기준선을 딱 걸쳐놨어요. 뭐 지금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양봉이 나온다고 해서 이게 바로 날아갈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때 바로 가겠지 하는 생각보다는 분봉에 기준선이 된 자리에 선을 긋고 그 자리를 돌파하고 다시 눌림이 주는 상태에서 그거를 매매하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1분봉으로 놓고 보게 되면 오늘 시가 정도가 기준선이 되거든요. 그래서 시가에 얹혀놓고 다시 눌림 주고 돌파하고 눌림 주는 그 자리, 이 정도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뭐 같은 경우로 보면은 SAM이라는 종목도 똑같이 움직였거든요. 그러니까는 얘 같은 경우는 기준선을 여기다 긋고 본다 그러면 오전에 기준선을 놓고 얘가 기준선이 2480원, 2480원, 2480원 이 정도 자리가 기준선이었거든요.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오전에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돌파하고 눌림 주는 그 정도 자리에서 샀게 되면 한 10% 20% 정도 수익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는 뭐 상한가 나온 다음날 기준선, 상한가 나온 종목이 기준선에 걸쳐 있다 라고 생각이 되면 그 자리 근처에서도 매수가 가능해요. 그렇다고 하면은 그러면서 이제 15분봉에서 20선을 지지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뭐 최고의 매수 타이밍을 주는 종목이었겠죠. 그렇다 그러면 뭐 10에서 15% 정도는 그냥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. KNN 같은 경우도 오전에 일찍, 그러니까 기준선을 생각하고 접근할 수 있는 매매. 정리를 하자 그러면 장대 양봉으로 기준 그 상승 추세로 전환을 알려줄 만한 기준선 근처까지 올라갔거나 아니면은 갓 넘었을 때, 뭐 근처까지 올라갔다라고 하거나 갓 넘었을 때 다음날 익일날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자리를 넘어설 수도 있지만 그 자리를 깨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순간 넘어설 수 있거든요. 그거를 생각한다 그러면 그 분봉상의 추세를 놓고 접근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이상.